그리고 이제 더 거창하게 얘기하면 이러한 뭐 의미성을 보여주든 지향점을 보여주든 이런 것들이 어떤 기준이 되거나 표준이 되어질 수가 있다고요. 전형이 돼버려요. 이게 맞으면. 제가 방금 전에 잘난 척 무지하게 했잖아요. 근데 정말로 제 잘난 척이 맞으면 이게 또 골치 아픈 게 돼버려요. 이건, 이건 좀, 음, 제가 맞아도 문제가 된다고요. 틀리면, 어, 틀렸으니까 이제 저 혼자 요거도 먹고 그만두거나 저 때문에 피해봤다고 이제 소송 걸면 되는데, <laughs> 소송 걸어서 저한테 가져갈 거 없어요. 내 인생 돌리도 해봐야 <laughs> 뭐 돌려줄 방법이 없는데, 그렇게 이제 하면 되는데, 맞으면, 맞으면 더 문제가 생겨요. 맞으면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저를 넘기가 버거워져요. 음, 그렇죠. 음, 이걸 생각해 보셨어요? 제가 맞아도 문제가 되고 틀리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욕심은 기준이나 문명 지표가 되거나 여러분들이 거창하게 원하는 그 꿈을 꾸게 만들어주는 그 대상이 됐으면 좋겠는데, 제가요. 근데 이게 됐다 하면 전 나중에 욕을 먹겠죠. 좀 잘난 놈한테. 너 때문에 우리나라가 한계가 된다고. 이런 정도 말할 수 있는 인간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나오길 바래요. <laughs> 근데 왜 질문 안 하시나? 이렇게. 얘기하시라니까요. 되게 분위기 좀 딱딱한 거 아세요? <laughs>
방송 중이라 조용히 해야 되는 거라고 다들 생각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저도 참 상당히 지금 어색해 죽겠어요. 뭔가 얼어있는 거예요. 음. 그래, 잘난 척만 하냐, 이게 좀, 상, 그, 음, 어색하면 잘난 척해요. 제가. <laughs>
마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시기로 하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서서히 몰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맞다 틀리다의 그 기준이 되는 것들은 저희가 공부를 할 때 어떤 목표점이나 지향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맞는 것이 되어야 하는데, 그게 맞다고 하면은 또 한계가 되기 때문에 어, 그 속에서 한계가 생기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예, 선생님의 진짜 의도는 자기가 자기 기준을 한번 만들어 보라는 게 선생님의 진짜 의도 아닌가요?
어, 지금 얘기한 거하고는 그 질문이 조금 다른 것이 있는데, 맞고 틀리고는 논리적인 문제예요. 음, 윤리적인 문제이거나 이데올로기예요. 근데 제가 설명한 것이 위험하다고 말하는 것은 이게 나, 사람들한테 이데올로기가 될까 봐서 위험한 거고, 근데 제가 설명한 건 그런 부분을 설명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이 마구 설명하는 거였거든요. 지금 질문한 거는 논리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맞냐 저게 틀리냐, 그리고 그게 에, 음, 자기가 자기 관점을 가지게 만드냐, 이런 것들은 이제 초기에 자기 음, 그 사고를 연구하고 생각하고 논리적으로 이제 체계를 이어가고, 그러니까 판단하고 분석하고 살아가는 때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개인적인 부분이 있는 질문인 거고, 제가 설명하려고 했던 거는 내가 그리고 이 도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이 도가 그 전에 알려져 있는 도와 다른 점은 이 도를 개인의 수도요. 그러니까 에고적인, 에고적인, 개인적인 수도요. 자기 도 닦는 거. 차이나식으로 얘기하면 양생술이요. 아니면 뭐, 음, 도 닦는 이유가 뭐던가? 건강? 요즘 도 닦는 이유가 뭐지? 뭐 명상하는 이유가 힐링이거나 이제 뭐, 음, 초월적인 능력을 가지려고 하거나 그런 것으로 도 닦는다고 하면은 그건 우리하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쪽 도, 자천, 자천, 그리고 아니면 이 광룡원에서 하고자 하는 뜻과는 다르다고요. 그건 제가 그리고 광룡원이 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라서 좀 더 포괄적인 의미를 설명하고 있는 거였어요. 아까 마구를 설명해 준다고 했는데 그래서 이게 마구이라고요. 제가 그리고 어 그러니까 제가 그 지금 계속 마구 한다고 돌아다니거나 뭔가 한다고 한다고 얘기했을 때 그것에 해당하는 그 지향성이 뭐냐고 하거나 의미가 뭐냐고 하는 하냐 의미가 뭐냐고 하냐면 이제 지금 그거 그 부분에 대한 거예요. 음, 이건 제 지향이긴 한데 우리나라이거나 민족의 지향이 되기도 했으면 좋겠다고요. 그게 어 그래서 그러면 그 지향이 뭐냐면은 그 어, 책에서나 다른 곳에는 제가 뭐라고 설명했는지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여러 가지이긴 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자기 이제 지향점, 자기 관점이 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게 요즘 많은 철학자들이나 조금 말한 사람들이 하는 말 중에 우리가 자유로워졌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자유요. 자유를 위해서 철학을 하거나 인문을 한다고요.
근데 그건 철학자들이나 이제 교수들이 하는 말인 거고, 우리 입장에서, 그러니까 도 닦는 입장에서 자유를 얘기하려면 어, 불교 영향 받은 사람에서는 윤회를 벗어나는 걸 생각해야 돼요. 인문 쪽에서는 자유라고 얘기하면 이게 심리적인 자유인 건지 사고의 자유인 건지 어, 명확하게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우리 동양에서, 그러니까 아니면 우리 도 닦는 곳에서 자유를 얘기하려고 하면 윤회를 벗어나야 돼요. 윤회도 못 벗어나면서 자유를 말하면 그건 자유라고 말할 수 없어요. 자유라는 또 다른 사고 안에서 자기 자유를 부르짖고 있기만 하고 있는 것이 돼요. 자유 안에 들어가서 또 다른 부자유를 알게 된다고요. 아니면 사회가 날 자유롭게 살고 있는 것처럼 알게 해주는 자유이거나. <laughs> 근데 우리는 다르다고요. 우리가 다른 이유는 문, 존재론적인, 존재적인 면에서 정말로 네가 자유롭냐고 했을 때 그 정말로 네가 해당하는 부분이 윤회를 벗어나거나 윤회 이상을 알거나 신을 알거나 신의 세계를 알거나 이 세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했거나 이 세상을 얼마나 자기가 자유롭게 들어가고 나오고 아니면 변형하고 운영하고 지배하고 그런 걸 할 수 있는가까지 포함해요. 그러니까 전혀 그 관점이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말을 하면 뭐 윤회부터 얘기하면 윤회 벗어난 게 가능하냐고. 예, 그게 이제 불교에서 목표처럼 되어 있지만 정말로 윤회를 벗어나는 사람이 몇 명이 되어 있냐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건 그쪽 세계 문제예요. 저는 윤회를 벗어난다는 게 윤회를 벗어나서 윤회하지 않는 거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서 얘기했지만 윤회를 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윤회를 벗어난 사람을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윤회에서 자유롭다는 얘기는 윤회가 버겁지 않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윤회가 더럽다는 거, 싫다는 거, 윤회가 너무 두렵다거나 더 이상 살기 싫다거나 이 인생살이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런 생각으로 윤회를 벗어나야 된다고 말하는 건 그건 개인적인 그 성격적인 상처나 억압이 돼 있어서 하는 말인 거지 정말 윤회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윤회하며 살든 윤회 안 하며 살든 둘 다 굴레예요. 안 하는 굴레, 하는 굴레. 근데 안 하는 것만 얘기하면서 벗어나는 것만 얘기하는 건 한쪽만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말하는 건 윤회하시라고요. 왜 윤회 벗어날 생각을 하냐고요. 윤회 벗어날 생각을 하는 그 자체가 이미 상처가 있거나 개인적으로 성취의 문제가 있거나 개인의 정신이 건강하지 않은 거라고요. 그런 부분을 좀 더 생각해 봐야 한다고요. 그래서 윤회를 벗어난다고 했을 때 우선 윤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거나 거부감이 들지 않는 정도의 그 건강한 정신과 마음을 가지는 것이 우선이라고요. 그 다음에 윤회 벗어나는 거는 윤회 벗어나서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윤회가, 윤회를 벗어나서 들어오지 않겠다는 건 윤회가 두렵다는 거잖아요.
윤회가 싫다는 거구나. 거부하고 있는 거잖아. 그걸 어떻게 윤회를 벗어났다고 해요. 깨달아서 내가 무여열반해서 윤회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도망간 간 거잖아. <laughs> 아무도 그렇게 말한 적이 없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도망간 거예요. 왜 윤회하지 않아요? 무여열반이 부럽거나 무여열반 하겠다고 하는 그 목적을 가진 그 자체가 억압이에요. 눌려져 있는 거고 상처받은 정신이에요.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것이 아, 그런 종교가 상당히 그 난삽한 거죠. 욕 나올 뻔했는데 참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것부터 우린 조금 틀리게, 도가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도의 세계 또는 지향점이 달라요. 다르게 하고 싶다고요. 그냥 간단하게 그 세속에 있는 그 많은 도에 대한 설명, 수련에 대한 설명만 가지고는 우리식 수련이나 도를 만들 수는 없어요. 조금 더 생각하고 우리가 확보하고 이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그 공부이거나 이 세상의 이치이거나 비전이 뭐냐고요. 우리가 이 문명에, 지금의 이 지구 문명에 보여줄 수 있는 그 비전이요. 그건 자유로가 한다면 자유로워질 수 있는데 어디까지 자유로워질 수 있냐면 신의 세계까지 들어갈 수 있다고요. 그러면 신이 뭐냐부터 설명해야 되는데, 신이라는 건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자기 생사여탈권을 스스로 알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알아야 되는 이유는 자유롭기 위해서인데 생사여탈권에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예요. 불안해하지 않기 위해서라고요. 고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예요. 불교적으로. 사성제에 막 들어간 거라고요. 그러니까 살고 죽고 그리고 병들고 힘들어하고 이런 우리가 힘들다고 이 인생살이 하면서 그런 그렇게 안 좋게 보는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근데 그 자유로운 게 고통스럽지 않거나 불행하지 않거나 힘들지 않다는 게 아니라 고통스러워도 힘들어도 너무도 힘들어서 살기 싫어도 살고 싶어 하게 되는 거예요. 또 그런 두려움, 그런 고통에 대해서 그 고통이나 두려움이 나의 전부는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자유롭게 되는데 그 자유로움이라는 게 그런 고통과 두려움이 나를 좌절시키지 않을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런 불굴의 의지를 만들어 주는 게 아니면 불굴의 의지 그 자체가 자유라고요. 신도 나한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터치하지 않을 거라고요. 이 세상 그 무엇도 내가 어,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내가 이런 모든 이 세상의 섭리나 힘들거나 불행하거나 그런 것에 힘들어하지 않다고, 그렇게 힘들어도 나는 괜찮다고, 그래도 나는 이 길을 또 갈 거라고, 다시 이 세상에 태어날 거고 이렇게 살아갈 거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당당함을 주게 하고 싶다고요. 그게 질문하는 게 신이든 못하게 하는 게 절제자든 그 무엇이든 간에 그 앞에서도 당당하게 자기 자유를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살아봤고 힘들었다고. 그래도 살아갈 거라고. 그거예요. 에, 거창하죠? 무지하게 거창한 건데, 아, 그래서 일부러 거창하게 하는 거죠. 좀 거창해야 이제 뭔가 목적처럼 보여, 보이거든요. <laughs> 너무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면 시시할 것 같아가지고 좀 거창하게 담았는데, 음, 한번 해보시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하라고요. 아니면, 음, 언젠가는 하게, 하고 싶은 욕망이 일어나도록 제가 할 거예요. 제가 하는 마구 중에 또 하나가 그거라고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얘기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걸 지금은 하고 싶지 않겠죠. 그딴 거 한다고 해서 내가 이득될 게 없고 득될 게 없고 좋을 게 없어요. 뭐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정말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니까요. 근데 그, 그건 지금의 문제인 거고, 언젠가는 시간을 길게 두면 언젠가는 이런 세상, 이것을 추구하는 곳에 태어나서 이걸 추구할 수밖에 없게 욕망이 길들여질 거라고요. 그런 길들임을 제가 하는 마구 중에 있을 거라고요. 여러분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분명히 이쪽으로 가게 될 거예요. 왜냐면 제가 그렇게 이 세상을 구성할 거니까. 그러면 제가 이 세상을 이렇게 만드는 뭐 창조주냐 이렇게 말하면 아니요.
못 듣던지.
창조주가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세상을 어떻게 만들어 가거나 세상 구조가 어떻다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요. 제가 만든다는 것이 아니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이러한 것이 있다고요. 그러면 또 뭘 할 수 있냐면, 방금 제가 한 거에 대해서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 <laughs> 분이 있는데, 단순히 제가 이렇게 만들 테니까 이렇게 된다고 방금 얘기한 게 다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여러분도 할 수 있다고 하는 걸 가르쳐 주겠다고요. 내가 한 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제가 하는 걸 보고 다르게 할 수 있잖아요. 안 그래요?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앞에 하는 말은 기분 나쁘라고 제가 한 거죠. 낚시에 걸리시잖아, 잘. 이런 낚시에 걸리면 안 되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제가 사람 승질 건드린다고. 그게 내가 이렇게 내 마음대로 이 세상을 이렇게 만들 거니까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가 하는 거 보고 어, 바꿔보라고. 바꾸는 방법을 내가 다 책에 썼고 가르쳐 준다고요.
이것이 또 다른 마구인 거고, 이게 내가 하고자 하는 지향성의 또 다른 부분인 거고 그래요. 제가 지향하는 게 딱 하나라고 이렇게 명제화 시킬 수 없어요. 여러 가지예요. 명제화 시킬 수 있는데 그래 봐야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거 하기 위해서 이것도 하고 이렇게 방금 전만 해도 몇 가지 설명했잖아요. 기억이 안 나시면 리플레이 해보세요. <laughs>
거기서 많이 헷갈려하는 것 같아요.
뭐요?
도대체 뭘 하라는 건지 <laughs> 이것도 저것도.
어, 저를 배우라고요. 마지막 결론은 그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건데 내가 하는 거 보고 배워보라고요. 그리고 힘들어하지 말라고요. 아니, 힘들어해도 되는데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라고요. 좌절당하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좌절당한다는 게 나 내가 쓰던 말인데 다시 안 태어났다고 하는 <laughs> 아무튼 윤회하지 않겠다, 아니면 태어나지 않겠다, 이 세상 정말 실증난다, 더 이상 이 어떤 놈이 이렇게 만들었는지 정말 짜증난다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서 더 이상 자기 자신 존재, 그러니까 자기 존재를 거부하거나 존재를 부정하지 말라고요. 그러면 그건 좌절당한 거예요. 이 세상한테 진 거이거나 이미 그 자기 맹자식으로 자포자기한 거예요. 그거 하면 안 된다고요. 우리는 자포자기 하는 사람은 안 돼요. 자포자기 해서는 안 돼요. 아무리 고통스럽고 아무리 이 세상이 저주스러워도 괜찮다고 말하고 또 하겠다고, 또 그러한 것을 살겠다고, 계속 나는 존재하겠다고, 존재하겠다고요. 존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살아있으려면 좌절당하면 안 돼요. 꺾여서는 안 된다고. 끝까지 버텨야 돼요. 아, 좀 근데 말이 상당히 그 안쓰럽게 들리긴 하는데 <laughs> 다르게 얘기하면 당당하시라고. 그 누구에게서라도, 그 누구 앞에서라도 당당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뿌듯해 하시라고요. 자기를 비하하거나 부정하거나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지 말고 학대하지 마세요. 무슨 일이 있어도. 그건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거라고요. 그거. 가장 작은 건 그 부분이에요. 좌절하지 마시라는 거. 가장 큰 거는 이 세상이, 이 세상도 이제 보라고요. 어떻게 구성되어 가고 어떤 방향을 가고, 그리고 어떻게 구성되어 가면서 어떤 방향으로 바뀌어 가고, 이러한 것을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본 다음에 참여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 흐름에, 이 세상 움직이는 것에 여러분들이 참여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방관자이거나 이 단순히 그 반능, 수동적으로 이 세상을 보거나 방관자이거나 그런 정도로 머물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이 세상 변화에, 이 세상이 움직이는 그것에 참여될 수 있다는 거예요. 중령에 있는 것처럼 천지 참여예요. 참여된다는 거예요. 이게 목표예요. 참여돼야 돼요, 이 세상에.